안녕하세요. 한밭FM에서 전해드리는 한밭FM 5분 정보 오현석입니다. 오늘 소식 전해드립니다. 대전시립교향악단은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패밀리 콘서트 베토벤과 해리포터의 마법을 10월 20일 목요일 오후 7시 30분 대전시립연정국악원 큰마당에서 있습니다. 어린이부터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클래식을 잘 모르는 이들도 모두 아는 베토벤의 운명교향곡과 청소년들에게 마법의 세계로 이끌어줄 존 윌리엄스의 영화음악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이 만나 꿈과 환상의 무대가 펼쳐집니다. 올해 새로이 기획된 대전시립교향악단의 패밀리 콘서트를 통해 가족, 친구, 연인들이 음악과 함께하며 서로의 소중함을 느끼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연주회의 자세한 내용은 대전시립교향악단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며 기타 궁금한 사항은 대전시립교향악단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2022 대전 세계지방정부연합총회 첫날인 10일 총회 참가자들이 우암사적공원에서 아름다운 한국 전통의상을 입고 서원을 거닐며 조선시대를 체험하였습니다. UCLG 조직위원회는 총회 참가자들에게 대전의 역사와 미래자연을 느낄 수 있도록 산업시찰, 대전관광, 자율투어 등 8개 테마로 11개 투어를 준비했습니다. 그 밖에도 총회 연계 프로그램으로 진행되는 각종 문화행사를 즐길 수 있고 대전의 골목골목을 자유롭게 관광할 수 있도록 셔틀버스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운영시간은 관광 안내데스크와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대전시는 건강도시 대전 실현을 위해 2022 대전세계지방정부연합총회 대전트랙에서 건강도시 포럼을 개최합니다. 이번 포럼은 시가 주최하고 대전시 통합건강증진사업지원단 주관으로 대전 컨벤션센터에서 열렸습니다. 건강도시 포럼은 공중보건서비스 혁신과 건강도시라는 주제로 발제와 지정토론의 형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건강도시 포럼은 건강도시에 관심 있는 국내외 학생, 일반인들과 대한민국 건강도시협의회 회원도시 회원 등 90여 명이 참가했으며 토론자와 방청객들의 자유토론 시간을 통해 건강도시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대전세계지방정부연합총회 스마트시티쇼 개막식이 11일 오전 대전 컨벤션센터 제2전시장에서 열렸습니다. 2022 대전세계지방정부연합총회 스마트시티쇼는 한국형 스마트 핵심 서비스 기술을 부각시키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더불어 한복체험, 꿈돌이 포토존, 로봇카페 등 전시장을 찾는 국내외 참관객을 위해 다채로운 프로그램도 펼쳐집니다. 11일부터 4일간 진행될 스마트시티쇼는 에너지, 교통, 헬스케어 등 대전과 대한민국의 최신 스마트 기술을 통해 미래도시와 삶의 변화를 직접 가늠해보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연계 프로그램으로 10월 26일부터 29일까지 게임과 예술, 환상의 미래도시 워크숍이 개최됩니다. 게임과 예술, 환상의 미래도시 워크숍은 대전시립미술관과 카이스트 문화기술대학원이 협업하여 기획했습니다. 게임과 예술 2 환상의 미래도시 워크숍은 3개의 카이스트 문화기술대학원 팀으로 나뉘어 전개됩니다. 워크숍과 더불어 아티스트 토크 및 관객과의 대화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워크숍은 무료로 진행되며 대전광역시 OK 예약 서비스에서 예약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한밭FM 5분 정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